백중날 아무리 기도를 해도 조상님이 자손을 도와주지 않는 이유. 백중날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조상님께 기도를 올립니다. 좋은 일이 생기길 바라며 가정의 평안을 빌며 조상님께 간절히 두 손을 모읍니다. 그런데 왜 어떤 사람은 기도를 올리자마자 좋은 소식을 듣고 어떤 사람은 기도를 올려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걸까요? 조상님께서 모두에게 공평하게 복을 내려주신다면 기도를 드리는 모든 사람에게 복이 흘러들어야 할 텐데 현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조상님께서 기도를 외면하는 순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조상님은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조상님조차 도와줄 수 없는 마음의 상태가 있습니다. 그 마음의 상태를 가진 사람은 백중날 아무리 정성을 다해 기도하더라도 조상님의 손길이 닿지 않습니다. 조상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보시는 것은 기도의 형식이 아닙니다. 마음의 깊이입니다. 그 마음 속에 조상님을 향한 진심이 담겨 있는가, 남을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이 살아있는가, 그것이 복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하지만 마음 속에 조상님을 잊고 오직 내 욕심만을 채우려는 마음, 남을 미워하고 원망하는 마음, 부모를 홀대하고 조상의 뜻을 외면하는 마음이 있다면 조상님은 그런 후손을 도울 수 없습니다. 조상님은 당신의 기도를 듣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 기도가 가짜라면, 그 마음이 텅 비어 있다면 아무리 큰 소리로 기도해도 조상님의 귀에는 들리지 않습니다. 이제부터 조상님이 왜 기도를 외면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를 하나씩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이유를 알고 나면 당신의 기도가 다시 조상님께 닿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일부 조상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후손. 백중날 조상님께 기도를 드리면서도 조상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후손들이 많습니다. 삶이 바쁘다는 이유로 당연하게 주어진 듯한 일상 속에서 조상님을 떠올릴 시간을 잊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조상님께서 후손을 도우실 때 가장 먼저 보는 것은 그 후손이 조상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마음에 새기고 있는가입니다. 하지만 은혜를 잊은 마음은 복을 받을 그릇이 비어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릇이 뒤집혀 있어서 아무리 복을 내려주셔도 그 복이 담기지 않습니다. 조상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은 나의 존재가 조상님으로부터 왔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내가 노력해서 살아왔다는 자만에 빠져 조상님의 덕을 가볍게 여기게 됩니다. 조상님은 그런 후손을 안타까워하십니다. 도와주고 싶지만 본인 스스로 마음의 문을 닫아버렸기에 조상님은 그 문을 억지로 열지 않으십니다. 조상님께서 가장 먼저 도와주시는 후손은 작은 일에도 조상의 은혜를 떠올리는 사람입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뜰 때 내가 살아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조상님의 덕을 떠올리는 사람, 그런 마음 속에는 자연스럽게 복이 흘러들어갑니다. 반대로 조상님의 은혜를 잊고 오직 자신의 욕심만을 채우려는 마음, 그 마음은 조상님의 복을 담아낼 수 없는 빈 껍데기와 같습니다. 조상님께 기도드릴 때 그 기도가 형식적인 인사로 끝나지 않으려면 먼저 조상님의 은혜를 마음 깊이 떠올려야 합니다. 그 은혜를 떠올리는 순간 비로소 당신의 마음은 복을 담을 그릇이 됩니다. 조상님의 은혜를 잊은 후손은 아무리 기도를 드려도 조상님과의 인연이 끊어진 것처럼 복이 닿지 않습니다. 하지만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조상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 마음을 되새기며 살아간다면 조상님은 반드시 다시 당신을 바라보시고 손을 내미실 것입니다. 백중날 조상님의 은혜를 잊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복을 받을 준비가 된 사람입니다. 2부 형식적인 기도에 담긴 공허한 마음. 백중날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정성스레 상을 차리고 향을 피우며 조상님께 절을 올립니다. 하지만 그 기도가 마음 없이 형식에만 머물러 있다면 조상님은 그 기도를 받아주실 수 없습니다. 기도란 마음의 진심을 전하는 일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종종 차려야 하니까 차린다, 절해야 하니까 절한다, 이렇게 형식에 얽매여 움직입니다. 마음이 없는 기도는 아무리 많은 절을 해도, 아무리 많은 향을 피워도 조상님께 닿지 않습니다. 조상님께서 바라시는 것은 정갈하게 차려진 밥상보다 정성스럽게 차려진 마음입니다. 그 마음 속에 조상님을 향한 그리움과 감사가 담겨 있어야 비로소 그 기도는 조상님께 닿습니다. 형식적인 기도는 겉모습만 번지르르하게 보일 뿐 속은 비어 있습니다. 조상님은 그 빈 마음을 누구보다 먼저 알아차리십니다. 백중날 기도를 드리면서도 생각은 딴 곳에 가 있고 조상님의 은혜를 떠올리기보다는 내가 원하는 소원만을 되뇌이고 있다면 그 기도는 공허한 울림으로 흩어지고 맙니다. 조상님께서는 후손이 드리는 정성의 깊이를 보십니다. 그 정성이 비어 있다면 도와주고 싶어도 그 마음을 받을 수 없는 것입니다. 기도의 형식을 갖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 마음이 얼마나 조상님을 향해 있는가입니다. 내가 올리는 절 한 번, 향 한 줌에도 조상님을 향한 진심이 담겨 있을 때 비로소 그 기도는 조상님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형식에 갇힌 기도는 오히려 조상님과의 거리를 멀어지게 만듭니다. 반면 소박하더라도 진심이 담긴 기도는 조상님께 가장 빨리 닿습니다. 기도할 때 마음이 공허하지 않은가? 그 마음 속에 조상님을 향한 감사와 사랑이 살아있는가? 이것을 돌아볼 때 비로소 조상님은 당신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백중날 형식에 머무는 기도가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기도, 그것이 조상님께 닿는 진짜 기도입니다. 3부 욕심으로 가득 찬 소원, 복이 막힌다. 백중날 조상님께 기도를 올리는 많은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간절히 빕니다. 부자가 되게 해달라. 좋은 집으로 이사 가게 해달라. 자식이 남들보다 더 잘 되게 해달라. 이런 소원들은 누구나 마음속에 품고 있는 자연스러운 바람입니다. 하지만 조상님께서 가장 먼저 도와주시는 사람은 그 소원의 밑바탕에 욕심이 아닌 감사와 겸손이 깔려있는 사람입니다. 욕심으로 가득 찬 기도는 아무리 정성스럽게 드려도 복이 머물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욕심 때문에 복이 들어올 문이 닫혀버립니다. 조상님께 기도드릴 때 욕심에 사로잡혀 있는 마음은 마치 그릇에 뚜껑을 덮어놓은 것과 같습니다. 조상님께서 복을 내려주시고 싶어도 그 뚜껑을 열지 않는 한 복이 담길 수 없습니다. 조상님은 후손이 욕심을 내려놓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때 비로소 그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내가 바라는 것을 얻기 전에 지금 내가 가진 것에 대한 감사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조상님께서는 후손이 욕심에 눈이 멀어 삶의 본질을 잃어버리는 것을 가장 안타까워하십니다.
욕심이 지나치면 내가 가진 소중한 것들을 깨닫지 못하고 더 큰 욕심으로 복을 밀어내게 됩니다. 욕심으로 가득 찬 소원은 결국 나를 위한 것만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하지만 조상님께서는 나만 잘 되는 것보다 가족, 이웃, 사회와 함께 조화를 이루는 복을 원하십니다. 백중날 조상님께 기도드릴 때 내가 원하는 것을 빌기 전에 조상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남을 위한 복도 함께 빌어보십시오. 그 순간 조상님께서는 그 욕심 없는 마음 속에 복을 흘려보내 주십니다. 욕심은 복이 머무를 공간을 가로막고 감사는 복이 들어올 문을 엽니다. 조상님께서 도와주지 않는 이유는 그 욕심이 마음을 가득 채워 조상님의 손길이 닿을 틈을 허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욕심으로 가득 찬 소원을 내려놓고 감사와 겸손의 마음으로 기도드린다면 조상님은 언제라도 당신을 도우실 것입니다. 백중날 복이 들어오는 길은 욕심을 비우는 그 순간부터 열리기 시작합니다. 사부, 남을 원망하는 마음이 조상님을 밀어낸다. 조상님께 기도를 올리는 순간 마음속에 남을 향한 원망이 자리하고 있다면 그 기도는 조상님께 닿지 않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상처를 받습니다. 억울한 일도 겪고 이해할 수 없는 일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남을 탓하고 원망하는 마음이 커지면 그 마음은 조상님께 가는 길을 스스로 막아버립니다. 조상님께서 후손을 도우실 때 가장 멀리 하시는 것은 남을 원망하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 속에서는 복이 자라지 않기 때문입니다. 남을 원망하는 마음은 나도 모르게 조상님의 덕을 거스르게 만듭니다. 내가 미워하는 그 사람도 그 사람의 조상님이 지켜보고 계십니다. 조상님은 모든 인연이 귀하다는 것을 아시기에 남을 미워하고 헐뜯는 마음을 결코 기쁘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백중날 기도드릴 때 내가 남을 향해 쌓아놓은 원망의 벽이 있다면 그 벽이 조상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습니다. 조상님은 그 벽을 넘어서 후손에게 다가가시지 않습니다. 남을 원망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그 사람 또한 인연이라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조상님께서 비로소 당신 곁으로 다가오십니다. 조상님께서는 후손이 남을 탓하지 않고 오히려 그 인연을 통해 배움을 얻으려는 모습을 가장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 인연 속에서 조상님이 남긴 덕이 이어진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남을 원망하는 마음은 결국 자신을 스스로 가두는 마음입니다. 그 마음 속에서는 조상님의 복도 숨 쉴 수 없습니다. 백중날 조상님께 기도드릴 때 지금까지 원망했던 사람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 사람들을 향한 원망을 내려놓고 그 인연 또한 조상님이 주신 배움이라 여긴다면 조상님은 당신의 기도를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조상님은 후손이 남을 용서할 때 그 마음 속에 복을 채워주십니다. 원망으로 꽉 찬 마음은 복이 들어설 자리가 없지만 용서와 이해로 가득한 마음은 조상님께서 가장 먼저 찾아오시는 그릇이 됩니다. 남을 원망하는 마음을 내려놓는 순간 조상님과 나 사이의 벽은 허물어지고 그곳을 통해 조상님의 복이 흐르기 시작합니다. 5부 부모에게 냉담한 자손은 조상님의 복을 잃는다. 조상님께서 후손을 도우실 때 가장 가슴 아파하시는 순간은 그 후손이 부모님께 냉담하게 대할 때입니다. 부모님은 조상님과 나를 잇는 살아있는 인연입니다. 조상님께서 물려주신 덕과 사랑이 부모님을 통해 내게 전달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부모님께 무심하고 냉담한 태도를 보이는 순간 조상님과 나 사이의 인연도 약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조상님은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 속에서 후손의 복이 자라난다고 믿으십니다. 부모님께 감사하고 그 은혜를 소중히 여기는 후손에게 조상님은 아낌없는 복을 내려주십니다. 하지만 부모님을 무시하고 그 은혜를 가볍게 여기는 자손에게는 조상님조차 복을 내리실 수 없습니다. 그 마음 속에 이미 복을 담을 자리가 사라져버렸기 때문입니다. 부모님께 냉담한 사람은 조상님의 가르침을 외면하는 사람입니다. 그 가르침이 이어지지 않는 후손에게 조상님은 조용히 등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백중날 조상님께 기도드리기 전에 부모님께 감사의 인사를 드려보십시오. 그 인사 한마디 속에 조상님은 깊은 감동을 느끼십니다. 부모님의 얼굴을 떠올려 보고 그동안 당연하게 여겨왔던 사랑과 희생을 다시금 마음에 새겨보십시오. 그 순간 조상님과의 인연도 조용히 다시 이어집니다. 부모님께 냉담한 자손은 조상님의 복을 받을 자격을 스스로 잃어버립니다. 반면 부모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은 조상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십니다. 조상님은 후손의 기도를 들으실 때 그 후손이 부모님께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가장 먼저 보십니다. 그 태도 속에서 조상님은 자신의 뜻이 이어지고 있는지를 확인하십니다. 부모님의 은혜를 외면한 사람은 조상님께서도 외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부모님을 공경하는 사람에게는 조상님의 복이 머물고 떠나지 않습니다. 백중날 조상님께 드리는 기도가 형식이 아니라 진심으로 닿으려면 먼저 부모님께 드리는 감사의 마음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6부 조상의 뜻을 외면하고 내 멋대로 사는 삶. 조상님께서 후손을 도우실 때 가장 안타까워하시는 순간은 그 후손이 조상의 뜻을 외면하고 자신의 욕심대로 멋대로 살아갈 때입니다. 조상님께서 우리에게 남기신 가르침은 언제나 단순하고도 명확합니다. 바르게 살아라. 남에게 해를 끼치지 말아라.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라. 이 세 가지 가르침 안에 조상님들의 모든 지혜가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그 뜻을 가볍게 여기고 내 욕심을 채우는 일에만 몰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남을 이기고 더 많이 가지려 하고 조상님의 가르침보다는 세상의 욕심과 비교 속에 휘말려 살아갑니다. 조상님께서는 그런 후손을 지켜보시며 가슴 아파하십니다. 도와주고 싶어도 그 마음 속에 조상의 뜻을 받아들일 자리가 없다면 조상님은 그저 조용히 지켜볼 수밖에 없습니다. 조상의 뜻을 외면하는 삶은 복이 들어오는 문을 스스로 닫아버리는 삶입니다. 내 멋대로, 내 욕심대로만 살아간다면 그 길 끝에는 외로움과 허탈함만 남게 됩니다. 조상님은 후손이 조상의 뜻을 따르며 남과 조화를 이루고 자신에게 주어진 인연을 소중히 여기기를 바라십니다. 그 뜻을 외면한 채 살아간다면 조상님께서는 아무리 기도를 드려도 당장 도와주실 수 없는 것입니다. 백중날 조상님께 기도드릴 때 나는 과연 조상님의 가르침을 얼마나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는지 스스로 돌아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조상님의 뜻을 외면하는 삶은 복을 밀어내는 삶입니다. 하지만 그 뜻을 가슴에 품고 작은 실천이라도 이어간다면 조상님은 언제라도 그 후손을 지켜주십니다. 내 멋대로 사는 삶을 멈추고 조상의 뜻을 다시 되새기십시오. 그 순간 조상님은 당신 곁에서 조용히 손을 내밀어 주실 것입니다. 7부 조상님이 등을 돌릴 수밖에 없는 마지막 이유.
백중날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조상님께 기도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정성을 다해 기도해도 조상님이 도와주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조상님이 등을 돌리셔서가 아닙니다. 조상님은 언제나 우리 곁에 계십니다. 다만 후손 스스로 조상님의 손을 놓아버렸기에 그 손길이 닿지 않는 것입니다. 조상님이 등을 돌릴 수밖에 없는 마지막 이유. 그것은 바로 후손이 조상님과의 인연을 끊어버렸을 때입니다. 조상님은 인연을 가장 소중히 여기십니다. 그 인연을 잇는 것이 삶의 본질이며 그 인연 속에서 복이 흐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후손이 조상님과의 인연을 잇고 스스로 그 끈을 끊어버린다면 조상님께서 아무리 도와주고 싶어도 그 손길은 닿지 않습니다. 그 인연을 끊는 순간은 조상님을 잊고 사는 태도에서 드러납니다. 조상님의 덕을 가볍게 여기고 조상님께 감사하지 않으며 삶의 본질보다 욕심과 비교에 휘둘릴 때 그 인연은 서서히 약해져 갑니다. 조상님은 억지로 후손의 인연을 잡지 않으십니다. 후손이 먼저 그 인연을 소중히 여길 때 조상님도 그 인연을 이어가십니다. 백중날 조상님께 드리는 기도가 진심으로 인연을 이어가겠다는 마음이 담겨 있다면 조상님은 결코 등을 돌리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형식적으로 절을 하고 마음은 욕심과 원망으로 가득 찬 후손에게는 조상님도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 후손이 다시 인연의 끈을 붙잡기를 조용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조상님과의 인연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그 마음이 있다면 조상님은 언제라도 복을 내려주십니다. 결국 조상님이 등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후손 스스로 조상님과의 인연을 놓아버린다는 것. 그것이 기도가 닿지 않는 마지막 이유입니다. 백중날 조상님께 기도드릴 때 그 인연을 다시 이어가겠다는 다짐을 하십시오. 그 순간 조상님은 당신 곁으로 돌아오십니다. 그리고 조용히 하지만 확실하게 당신을 도와주실 것입니다.